안녕하세요. 인천 개인택시 매매 전문 선영상사 조명호입니다. 오늘은 인천이 왜 개인택시 시세가 안정적이고 인기가 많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세를 결정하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특별한 이슈가 없는 한 개인택시 시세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건 수요와 공급입니다. 아주 단순합니다. 매물이 부족하고 사는 사람이 많으면 시세는 오르고, 반면에 매물이 많은데 사는 사람이 없다. 그러면 시세는 떨어집니다. 간혹 개인택시 시세 관련 유튜브를 보면 고령조합원이 많아서 시세가 하락을 했다, 또 경기 전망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심리지수 이런 것 때문에 경기 침체가 양수자 유입을 감소시켜서 이번 주에 100만 원이 하락했다, 이런 방송을 하는 걸 보는데요. 이런 건 아니고요. 전국 어느 지역이나 고령 운전자 분포는 거의 비슷합니다. 일주일 단위로 그 지역 소비자 물가지수, 경기 전망지수가 바뀌는 것도 아니죠. 장기적인 전망으로 볼 수는 있지만 1, 2주일 단위로 이게 마치 시세 등락의 원인처럼 얘기하는 건 잘못된 겁니다. 단기적인 시세는 사는 사람이 많으냐 파는 사람이 많으냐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이것도 일주일 단위는 아니고요. 꾸준히 몇 주 계속해서 매물이 부족하다거나 양수세가 강할 때 시세에 영향을 미친다 보면 됩니다. 물론 장기적인 측면에선 경기 전망이나 개인택시 관련한 이슈에 따라 결정이 되겠죠. 경기가 안 좋을수록 개인택시 하려는 사람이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 면허 가격이 상승을 합니다. 경기 안 좋을 때 어떤 업종을 개업을 해도 실패 확률이 높고 투자금조차 회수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렇죠. 반면 개인택시는 면허권은 살아있기 때문에 경제가 어려워도 수입은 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폭망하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죠. 개인택시는 1년 보유 대수의 6% 내지 7% 정도가 매물로 나옵니다. 인천도 개인택시가 8,900대인데 연간 보유 대수의 7%대인 600대 정도 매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월로 봤을 때 적게는 40대, 많게는 60대 정도가 매물로 나온다고 보면 되는데요. 이게 전국적으로 다 비슷한 비율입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한두 달 만에 시세가 1,000만 원 이상 등락이 되곤 하는데요. 이렇게 등락폭이 크니까 양도자나 양수자나 서로 눈치 싸움을 하고 있어서 시세가 계속 불안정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라도 한 달에 1,000만 원 등락이 있게 되면은 양수 시점에 대한 고민이 상당히 많을 것 같습니다. 인천 같은 경우 등락폭이 크지 않고 몇 개월에 100만 원 정도 등락하는 안정성을 보이고 있는데요. 신규 진입자분들은 나중에 팔 때 손해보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또 많이 하세요. 인천은 시장 자체가 안정적이라 그 부분에서도 비교적 걱정이 적은 편입니다. 이렇게 꾸준히 안정권을 유지하고 있는 데는 양도자와 양수자 비율이 균형을 이루고 있기 때문인데요. 인천이 꾸준히 양수세가 유지되고 있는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요즘 인구 감소가 상당히 큰 이슈죠. 인천은 광역시 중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증가하는 도시입니다.
25년도 현재 인구 305만 명으로 서울, 부산에 이어서 전국 3위이고요. 부산이 320만인데 이제 곧 부산을 제치고 전국 2위로 등극할 전망입니다. 부산이 인구가 320만인데 비해 개인택시는 13,800대나 되고요. 인천은 인구 305만에 개인택시는 8,900대밖에 안 됩니다. 개인택시 한 대당 인구수로 보면 부산이 231명, 인천이 342명입니다. 또 인천으로 젊은 층 유입이 증가하고 있고 출생아 수가 압도적으로 전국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송도 신도시, 청라, 검단 신도시 등이 있고 계양 신도시도 지금 개발 중에 있죠. 앞으로 개발될 곳이 많기에 인구는 더욱 증가할 것이 확실한 상태입니다. 저도 인천에 살고 있지만 아파트를 이렇게 많이 줘도 되나 할 정도로 신축하고 있는 아파트가 상당히 많습니다. 택시 수는 총량제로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인구가 증가한다는 것은 그만큼 택시 승객 수요가 많아진다는 얘기죠. 또 다른 이유로는 교통체증이 심하지 않다는 건데 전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2000년도 초반에 개인택시 공제조합 본사로 발령이 나서 역삼동으로 출퇴근을 한 2년 정도 했었는데요. 역삼에서 강남사거리를 통과하는데 한정거장이죠. 지하철로 1시간 걸린 적도 있습니다. 가끔 본사로 회의 갈 때는 인천에서 제2외곽 순환고속도로 타고 학의 IC에서 나와서 2km, 3km 가는데 40분 이상 걸리기도 합니다. 인천은 출퇴근 시간이라 하더라도 석바위 고가 통과하는 거, 또 간석오거리 쪽 통과하는 거, 이거 말고는 그렇게 교통체증이 없습니다. 돈을 떠나서 정말 꽉 막히면 운전하는 거 정말 스트레스 받고 엄청 피곤합니다. 인천은 교통체증으로 인한 스트레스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 또 인천공항이 근접하고 있어서 빈차로 공항에 들어가는 것도 부담이 없죠. 입국 손님이 많은 시간대에 가벼운 마음으로 공항에 갈 수도 있습니다. 송도에서 공항 가는 외국인도 많고요. 송도에 거주하는 외국인도 많이 있습니다. 또 인천에 인천항 국제여객터미널이 있죠. 거기서 또 서울 가는 중국 손님도 많이 있습니다. 서울은 정말 지하철이 잘 돼 있죠. 워낙 길이 막히다 보니까 지하철로 이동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경제적입니다. 반면 인천은 생각보다 대중교통이 촘촘하지가 않아요. 특히 송도나 청라, 검단 같은 신도시 교통이 많이 불편합니다. 대중교통은 버스나 지하철로 환승해야 하는 경우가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신도시에서 택시 수요가 많이 있습니다. 인천이 생각보다 기회가 많고 계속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인천이 지역 내 총생산이 서울에 이어 특별시, 광역시 중에서는 경제 규모가 2위이고요. 또 실질 경제 성장률이 6%대로 전국 17개 시도 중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인천은 이렇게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꾸준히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여기에 운행 동선 관리나 지역 승객 패턴을 잘 파악해 두면 차별성 있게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인천에서 개인택시 시작을 고민 중인 분, 또 차량 선택이나 매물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여러분 사업 시작을 가장 현실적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특히 개인택시는 양수 끝이 아닙니다. 개인택시 공제조합 보상 30년 경력, 인천지부장 정년퇴직 경력으로 여러분이 개인택시를 그만하실 때까지 교통사고 예방, 보상 상담, 사고 처리, 보험료 할인 할증 등 끝까지 책임을 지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 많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조명오의 세이프카였습니다.